저는 이걸 해볼게요. 그 보기는 좋은데 <laughs> 배울 점이 없어요. 졸라 못함. 아, 이거 욕인가 이거? 아, 이거 또 선수네요. 야, 지금 웬일이야 이거. 자, 귀마 대 귀마. 네, 이런 승률. 자, 화면 잘 나오죠? 자, 이분 아이디가 아, 진짜 못 드신 분인가? 그러다 잘 드시면 안 돼요. 그럼 제가 떼끼 할게요. 떼끼. 졸라 잘 둔 할 것 같은데. 아, 딱 느낌이 범상치가 않아요. 이렇게 차가 딱 올라온 거 보니까. <laughs> 최국 스포진인가 이게? 자, 일단 면포 놓고. 네, 최국 스포지네요. 자, 그러면 일단 중포 한번 해봐야겠죠. 자, 국 내리나요? 견마 차나요? 뭐, 보통 국 많이 내리죠. 지금 상태에서는. 차가 빠져서 병 열고 차대하려고. 자, 이분 아이디가 졸라 못함인데 졸라 잘 둔 것 같아요. <laughs> 느낌이 좀 쇠해요 지금. 아, 역시 국 내리네. 그러면 포 넘겨놓고, 이때 뭐 차 빠진 수 아니면 그냥, 그냥 견마 찬스 두 가지거든요. 아, 역시 견마를 찬스를 택했네요. 자, 이거는 저기 대한장기티비 김승래 프로님 이렇게 많이 드시는데 차 안 빠지고 견마 찬스. 그러면 어, 일단 찾길 막혔죠. 그러면 중포 놓을게요. 넘어야 되겠죠. 이 자리로. 또 쉬운 맛도 있고, 이 자리, 이 자리 와서 일단 상으로 양변 거는 맛도 있고. 자, 그러면 일단은 쉬어 놓고 차가 한 칸 정도 피할 때, 자, 이, 이 자리 가서 상하한테 한번 양변 걸어 보겠습니다. 자, 주목적은 이쪽 졸 열어서 찾길 확보해 둔 거예요. 아, 저렇게 지키시겠다? 자, 그럼 이거 일단 나가야겠네요. 안 나가면 포 씌우니까. 자, 그래도 씌우나요? 자, 그러면 한 칸, 두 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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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한다. 자, 이때 중요하거든요. 졸 여는 수, 상으로 병 때린 수. 다 가능하죠. 자, 이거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요. 뭐 때려서 뭐 형태를 약간 나쁘게 할 수 있는데 아직 실수는 없고. 야, 지금 씌우셨네. 이거 아까 때렸어야 될까 싶어요. 그죠? 안 때리게 조금 좀 약간 후회돼요, 지금. 자, 일단 가야겠죠, 이거. 가고. 자, 이걸 또 올리셨다. 자, 일단 한번 이 자리 넘겨볼게요. 아, 이렇게. 자, 이분 상당히 잘 두신 분 같아요, 느낌이.
자, 이건 때려볼게요. 과감하게. 자, 그걸 또 잡아주시네. 자, 막아 나가보죠. 후퇴에서 견마차는 것보다도 일단 나가는 게 낫고. 자, 저렇게. 음. 자, 때린다, 잡는다. 아까 초반전에 제 느낌이 아까 먼저 이쪽 상으로 병을 하나 때려 놓고서 좀 형태를 나쁘게 하는 것이 더 좋아 보였어요. 그게 한 가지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이쪽 졸 열기 전에. 자, 이거는 뭐 상장, 차장 치면 어떡, 어떡하려고? 자, 차장 쳐서 사한다. 그러면 잡는다. 포로 하나요? 함정수인가요? 차장 친 다음에 사로 내리면 이제 이거 상잡은요. 포로 이렇게 씌우나요? 그러면 차 갈 자리는 없죠. 자, 지금, 지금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 다음 차장 치고 잡고 포로 씌우면 또 올리니까. 일단 이거 해놓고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괜히 차장 쳤다가 상 잡고 나서 포 씌워가지고 이쪽 초차가 더 죽기가 쉬울 것 같아서. 아? 저건 또 뭐야? 자, 지금 한번 장 쳐볼까? 이건 장 쳐도 될 것 같은데, 이 장은? 아, 저렇게. 이거 잡으면은. 아, 그렇게 막는 수가 있었군요. 아하. 그럼 이거 못 잡네요. 차가 상 잡으면은 궁 올라오니까 포한테 이거 걸리죠. 자, 그럼 다시 후퇴. 어디로 가느냐, 이 차가. 아까 차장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쪽 살을 내리는군요. 이거 차가 상 잡으면 차 죽죠? 궁 들어오니까 이쪽 포한테. 그렇죠? 자, <laughs> 이분. 자, 그러면 뭐 여기 있을 이유가 없어요. 이제 빠져볼게요. 이쪽으로. 자, 이분이 함정수를 좀 많이 펴놓으시네. 아, 저렇게. 자, 포 넘기면 차가 이 자리 가서 붙자고, 또 나중에 맛, 나가는 맛도 있고, 역시나. 그러면 일단 선수죠. 차 걸리니까. 자, 붙자고 하고 차 들어오겠네. 자, 이걸 어떻게 돼야지 잘 떠서 소문이 날까요? 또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자, 역시 저렇게. 자, 궁 내리면 내리는 거고.
자, 이거 한번 올려볼까요, 한번? 상으로 잡으라고 하고 그다음 포로 잡고. 이, 이렇게 한 이유가 포로 또 이쪽 병 잡으려고요. 이건 잡아야겠죠, 뭐. 마상 걸렸는데. 때리고. 아, 요렇게. 아, 그냥 홀짝 넘으시네. 자, 이걸. 아, 이거 하면 또 이걸 걸었네, 또. 이게, 이게 우리 넘기면서 말을 걸었네. 마가 또 들어간다. 자, 저건 또 뭐예요? 자, 이거 때리면 어떨까? 이거 포로, 이거 병. 그럼 마로 잡을 거 아니에요? 그럼 잡으면은 장 나오기 때문에. 자, 이거 별, 별거 아닌가요? 때린다. 마로 잡죠. 장군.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죠. 자, 일단 과감하게 더 볼게요. 일단은. 자, 지금은 차로 못 잡죠. 마장 때문에. 마로 잡아야 돼요. 마로 잡으면 이쪽 차가 견마 잡고 장군. 그럼 뭐 수가 날 듯 하면서 같은데 느낌이. 이제 무조건 때립니다. 이 포로 마, 이 마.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형태가. 이건 기세상 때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포가 이걸 안 때리고 넘어오면 조금 약해 보여서 일단 때려도 느낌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잡는다면 마로 잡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차가 이쪽 마 잡고 장군. 그럼 막기가 상당히 어렵죠. 차로 마 때린다고요? 그러면 이게 잡잖아요. 자, 이거 참 <laughs> 불안하게. 아, 진짜 일억이 있어요, 진짜? 아, 이거 뭐. 자, 이거 중요한 부분인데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거를 잡는. 마가 병을 잡을까요? 자, 볼게요. 중요한 부분이라서. 자, 마가 병을 잡을지 아니면 상이 떠서 장을 칠지. 그럼 포가 또 넘어오네, 이 자리로. 저는 이걸 해볼게요. 차로 마 잡으면은 별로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어떻게 돼야 될죠? 이거, 이거 참 이런 걸 잘 둬야지 좋은데. 이거 피하면은 이거 잡겠죠. 이거 장, 장 친다. 그러면 차로 잡아도 되고, 차 피한다. 자, 차 피해 볼게요. 아, 모르겠어요. 이 상태에서 이거 좀 시간이 짧아서 이걸 수를 보려면 좀 더 봐야 되는데 일단 제한된 시간에서 보려니까 조금 어렵네요. 자, 이게 좋네요. 포 딱 넘긴 수가 이렇게 묘하게 묘한 포 넘겨서 이렇게.
십 초 남았습니다.
저 지금 뭐 약간 점수가 앞섰는데 이거 죽이, 죽이고 마가 딱 떠서 하면 어떨까? 그냥 이 차가 상, 아, 포 잡으면요, 마가 딱 떠서 일단 또 상 걸고 그렇게 해볼게요. 당장 수가 안 날 것 같아요. 차가 뭐 말 잡을 수가 안 나고 포로 말 때릴 수가 안 나오고, 포로 먼저 넘겨서 한 차를 걸면 잡고 그것도 수가 안 나고, 상 떠도 뭐 수가 별로 그렇고, 상 뜨면 같이 뜨나요?
자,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하, 이거 뭐 참 모르겠네요. 어떻게 될지 수가. 이 포 넘어가겠죠? 아까 몇 통 안 나와요? 이 마가 지키고 있잖아요. 마가. 한 마가, 한 마가, 이 마가 이쪽 살을 지키잖아요. 자, 마가, 아, 상이 딱 뜨면 맞 뜨나요? 아, 그러네. 일단 궁 내려볼게요. 지금 상이 뜨면요, 마가 딱 뜨네요. 자, 이거 차가 어디로 갈까요? 중으로, 이 자리로, 어디가 더 좋을? 아까 거기서 묘수가 안 나왔나요? <laughs> 묘수가. 이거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올리면? 올리면 차대 붙이나요? 자, 어쩔 수 없네. 이게 차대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자, 이거 올리면 차대 붙일 것 같아요. 자, 저렇게. 자, 그럼 이거 올리면은, 자, 올리면 차가 내려갈 것 같아요. 피한다? 음흠. 피하신다. 자, 이거 뭐 여기 있을 이유가 없네, 지금. 자, 일단 귀포 넣고, 궁 틀고. 자, 이거 묘한 형태죠, 저거. 여기도 이제 나중에 궁 틀겠다 이거죠. 이 자리 오셨다? 자, 그럼 먼저 궁 틀어 볼게요. 궁 틀어 미리 피하게 볼게요. 자, 이상이 좀 좋은데 이걸 어떻게 잘 활용하면 좋을지. 막아 나간다. 자, 한에서 수비 잘 하시네요, 이게. 자, 위태위태해 보여도 <laughs> 어떻게 잘 막으세요. 아까 이 포가 딱 넘어서 이 자리 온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거기서 딱 풀려버려요. 자, 모르겠어요. 여기서 정답을. 시간이 짧아가지고. 자, 그럼 한에서 왜 차들 하나 안 하실까? 아, 이분 아이디가 이거 아닌데요? 바, 바꿔야 돼요, 이거. <laughs> 졸라 잘 둠으로. <laughs> 네, 그랬잖아요. 느낌이 쉐어다고. 아, 진짜 보통 장이 아닌데, 이거. 당장 바꾸세요, 아이디. 확실히 제 예감이 맞아요. 졸라 잘 두는 분이에요. 자, 차가 또 이 자리 가셨다? 아, 이거 뭐, 또 뭐예요, 이게? 포장 치면은. 자, 여기 있을 이유가 없네. 말 나올까요? 말? 말 나오면 앞에 오죠. 자, 궁 좀 틀어주세요. 제발 부탁드려요. 궁. 자, 딱 이 자리 가서 일단. 자, 포 다시 또 뒤로 넘어가나요? 요 상은 어떻게, 이 포장도 있고 상이 뜨는 수도 있고.
다시는 없네요. 음, 알겠어요. 이 차가 여기서 이유가 하나도 없네. 아이고, 또 초읽기라서 이거, 이거 아닌데 느낌이. 예. 이 막 하나 더 나갈 텐데 지금 나갈 수가 없네. 이제 나오시나 진짜? 이거 왜, 왜 나왔을까? 그거 왜 나오셨죠? 이 괜히 긁어부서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음, 잘못 떴어요. 이건 행마가 아닌데, 이런 행마는 이건 제가 원하던 행마는 아닌데. 아, 또 아이고, 이거 걸었네. 자, 이거를 피해들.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분 수비 잘하시네요. 아, 이거 만만치가 않는데요. 아, 차대? 차대 해야겠네. 아, 이거 뭐 차대하면 저야 좋죠. 졸 넷이 있어서. 음, 일단 이상 없죠. 이, 이게 죽네. 자, 일단 안전하게 두죠 뭐. 자, 이거는 뭐 이상이 없는 거고. 자, 그러면 상이 어딜 뜨느냐? 나가느냐, 들어오느냐. 자, 들어오는 게 낫겠네요. 나가는 것보다도. 나간다. 이렇게 마찬가지인가요? 이렇게 갔다 가나? 이렇게 나가나. 자, 졸 넷이죠? 이거 한번 믿고 가보겠습니다. 또 넘겨졌다. <laughs> 또 뒤로 넘기셨다. 자, 그럼 나가볼게요. 이거. 이쪽 한 차가 이쪽 좌진초로 못 빠지니까 좋, 좋죠. 제가 지금 초차는 좋은 자리 차지하고. 자, 그나저나 이분 수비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수비 이제 졸라 잘 두시는 분이네, 진짜. 아이디처럼. 어? 저렇게? 아, 졸 못 올리게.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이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포, 이 자리 안 치고, 그 다음 상에 이런 자리를 일단 노려보고, 그 다음 다른 수는 안 보여요. 지금 상이 떠서 걸면 또 넘고, 또 상 떠서 막걸면 또 피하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 일단 이 포를 이렇게 하포로 안 치는 것이 급선무 같아요. 자, 나오신다. 이제 나, 슬슬 나오신다. 자, 일단 가고 맥을 막아야겠네요. 자, 그렇게 가시라 이거예요. 아, 그 다음 이걸 차시겠다.
자, 알겠습니다. 자, 일단 또 달라고 해보고 또 쫓고. 자, 이 졸이 결국 일 냈네요. 또 쫓고. 이거 뭐 좋네요, 향기가. 자, 아, 궁을 틀었다? 불안하게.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떡할까요? 자, 이 졸이 일 냈네요, 결국은. 자, 지금 서서히 압박해 가는데 졸로. 자, 그렇게 빠졌죠. 그러면 이거 일단 잡아볼까요? 포장군. 자, 그럼 이거 잡자요. 자, 이거 어디인가요? 큰 거 잡았는데. 아, 병화 잡기 힘드네, 이거. 자, 수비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자, 이 졸 때문에 결국은 뚫렸군요. 자, 이걸 또 어떻게 압박을 해서 공격할지. 이거 그냥 놔둬야 할 것 같아요, 상은. 상 그냥 놔두고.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사 내렸다. 일단 이거 먼저 가고, 이제 포 넘어서 이제 막, 막 걸어볼게요. 이렇게 넘겨서. 어, 이걸 때리신다? 잡아야겠네요. 아, 그렇게. 자, 이거 올리면 어떨까요? 올리면 그렇고. 자, 이거 올리가 그랬어요, 병을. 자, 그러면 이거 뭐 계속 올라가죠, 뭐. 이거 뭐 급할 게 없기 때문에. 또 올리고. 자, 이거는 뭐, 자, 때리면 때리는 거지. 뭐, 차가 이 자리 가서 일단 막 날아갈게요. 어, 이거 뭐예요, 이게? 아, <laughs> 네, 잘 뒀습니다. 이 그림은 이번 실전에서 잊지 못할 승부처 장면인데요. 초에서 먼저 들 차례입니다. 지금 초에서 양차가 있고 마, 포가 있어서 큰 기물 네 개 이상 있으면 수가 나는 상황을 할 수 있겠는데요. 제가 이때 포로 병을 때렸습니다. 때린 이유는 만약 마롭게 잡아주면은 차가 말을 잡고 선장이 나오죠. 한 차로 못 잡죠. 마장이라서. 이렇게 내려가면 사 잡고 외통 나와서 할 수 없이 이렇게 천공하는 정도일 때 마가 포 잡고 차대 이루어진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은 형태가 나빠져서 상당히 장기가 유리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제가 이 상태에서 묘수를 찾지 못했습니다. 결국은 실패했거든요. 여러분 같으면 이 상태에서 어떤 수를 두는 것이 가장 좋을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 이 상태에서는요, 어, 포로 병을 때리지 마시고 마가 딱 떠서 면포를 거는 것이 가장 간명하면서 깔끔한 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포를 살리기 위해서 다시 제대로 넘어가면요, 이 차가 말을 잡고 묘수가 나옵니다. 선장이 나와요. 한 차로 못 잡기 때문에 이렇게 틀면은 그냥 두 수만 해서 살을 잡고 외통수가 나오기 때문에 멋진 수가 나오죠. 이때 만약 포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전처럼 두게 되면 마로 이쪽 병을 때리는 게 좋고, 다시 실전에서 이렇게 포를 넘어서 차를 걸었었죠. 이때 초에서 이 포가 이 자리로 나오면서 포장을 부는 한 수가 중요합니다. 자, 이 수를 두면 장기가 금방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궁이 이, 이 자리 분이 피할 수밖에 없을 때 차가 말 잡고, 자, 여기 붙습니다. 그럼 차가 내려서 지켜보지만은 또 차장군에 의해서 결국은 외통 풍으로 이길 수가 있게 됩니다. 아주 멋진 수가 나오죠. 자, 다시 실전 진행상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실전에서는 포로 이쪽 병을 때렸을 때 포를 넘겨서 차를 걸었었죠. 그 다음 마로 이쪽 병을 때렸는데요. 자, 지금 약간 늦은 감이 없진 않지만은 지금이라도 이쪽 차로 말을 때리며 장을 부르고, 그럼 한에서 이쪽 마로 차를 잡을 수밖에 없을 때 그 다음 이 차가 또 말을 때리면서 장을 부르면서 또 묘수입니다. 한 차로 잡을 수 없어요. 마장이라서. 그러면 이렇게 궁을 트는 정도일 때 이 포가 또 넘겨서 장 부르고 살을 만약 넣어서 대응을 하면은 다시 넘겨서 중포 장군. 자, 그 다음 이제 이쪽 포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맞게 되면 그 다음 차대하고 잡고 나서 그 다음 또 마로 어, 포를 잡는 좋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물론 한에서 차가 있지만은 기물들이 흩어져 있고 형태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초에서 유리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대국의 멋진 묘수풀이 장면을 설명드렸습니다.